안녕하십니까? 오늘 저희는 업무상 재해 근로자 인사관리 해고와 성과급이라는 주제로 고용노동부 질의회시인 근로기준정책과 마이너스 이천삼백칠십칠 호에 대한 심층 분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마주한 인사관리 딜레마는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한 근로자가 업무상 재해로 장기 요양 중이며 복귀 시점은 불확실합니다. 회사는 성과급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 이는 전사 실적에 따른 공평 분배, 즉 피에스와 개인 실적인 피아이가 혼합된 형태입니다. 또한 취업규칙에는 이 년 연속 최하위 고과를 받은 직원은 통상해고 할 수 있다는 조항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성과 평가는 연 삼십 일 이상 근무한 직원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 관례이고요. 이처럼 복합적인 상황 속에서 회사는 세 가지 중대한 법적 질문에 직면했습니다. 인사 담당자가 마주한 세 가지 핵심 질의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성과급 지급에 관한 것입니다. 올해 근무 기간이 극히 짧은 요양 중 근로자에게 성과급을 지급하지 않아도 법적 문제가 없는지에 대한 의문입니다. 두 번째는 해고해고 시점과 관련하여 근로자 복귀 후 삼십 일의 해고 금지 기간 중에 그 기간이 끝난 이후에 날짜를 해고일로 지정하여 해고를 예고할 수 있는지 여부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질문은 연속 저성과 판단에 대한 것인데요. 업무상 재해로 인한 요양기간을 무평가 등급으로 처리하고 다음 해에 낮은 평가를 받을 경우 이 년 연속 최하위 평가로 간주하여 해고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성과급 지급 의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성과급의 지급 여부는 단순히 요양 중이라는 이유만으로 미지급하기에는 위험하며 반드시 종합적인 판단이 필요합니다. 지급 의무는 크게 세 가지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판단해야 합니다. 첫째, 과거의 지급 관행입니다. 업무상 재해 외 다른 사유, 예를 들어 육아휴직 등으로 삼십 일 미만 근무한 직원에게는 성과급을 어떻게 지급해왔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둘째, 성과급의 성격입니다. 개인 실적과 무관한 회사 실적에 따른 공평 분배분, 즉 피에스가 성과급에 포함되어 있는지를 따져봐야 합니다. 셋째, 공평 분배분의 처리입니다. 만약 공평 분배분이 존재한다면 해당 부분은 개인의 기여도와 무관하므로 지급 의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해고 제한 기간과 해고 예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법 조항은 해고를 금지할 뿐 해고 예고를 명시적으로 금지하지는 않습니다. 먼저 해고의 경우 근로기준법 제이십삼 조 제이 항에 따라 업무상 재해로 인한 휴업 기간과 그 후 삼십 일 동안은 절대적으로 금지됩니다.
반면 해고예고는 법률상 해고예고 자체를 명시적으로 금지하는 조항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즉 해고 금지 기간 중에 해고를 예고하는 행위 자체를 법이 명확히 금지하고 있지는 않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시점보다 중요한 것은 정당한 이유의 존재입니다. 핵심 원칙은 근로기준법 제이십삼 조 제일 항에 명시되어 있듯이 해고 예고의 시점과 무관하게 모든 해고는 정당한 이유가 있어야만 유효합니다. 업무상 재해를 겪은 근로자를 복귀 직후 해고하는 것에 정당한 이유를 입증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이 대원칙이 모든 판단에 우선해야 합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연속 저성과자 해고의 정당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업무상 재해 기간을 저성과로 간주하여 해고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업무상 재해로 인한 요양은 근로자의 귀책 사유나 업무 능력 부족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업무 수행이 불가능했던 이 기간을 평가 없음이 아닌 최하위 평가로 간주하여 해고 사유로 삼는 것은 정당한 이유로 인정받기 매우 어렵습니다. 대법원 판례는 업무 능력 부족으로 인한 해고에 대해 매우 엄격한 요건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오일 선고된 대법원 이천십팔 다시 십오만 삼천육백팔십팔 례에 따르면 먼저 해고의 근거가 되는 성과 평가는 공정하고 객관적인 기준에 기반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단순히 상대적으로 낮은 성과가 아니라 사회 통념상 고용관계를 지속하기 어려울 정도로, 즉 일반적으로 기대되는 최소한의 업무 수준에도 미치지 못하는 사회 통념상 고용 불가 수준에 이르러야 합니다. 또한 앞으로도 근로자의 성과가 개선될 가능성이 없어야 하며 마지막으로 사용자는 근로자에게 교육, 훈련, 직무 재배치 등 개선 기회를 충분히 부여했어야 합니다. 이 모든 요건을 충족해야만 해고의 정당성이 인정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인사관리를 위한 세 가지 핵심 원칙을 정리해드립니다. 첫 번째 원칙은 성과급은 관행과 규정에 근거하여 신중하게 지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업무상 재해를 불이익 처우의 근거로 삼지 마시고 특히 개인의 기여와 무관한 공통 보상분은 지급을 적극적으로 검토해야 합니다. 두 번째 원칙은 해고 금지 기간은 절대적 원칙이라는 점입니다. 금지 기간 이후에 해고라 할지라도 정당한 이유라는 가장 높은 허들을 넘어야만 하며 입증 책임은 전적으로 사용자에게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원칙은 성과는 업무 수행을 전제로 한다는 것입니다. 업무 수행이 불가능했던 기간을 성과 부족으로 판단할 수 없으며 이는 해고의 정당성을 근본적으로 훼손할 수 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